오, 오, 바로 찬가 이거?
어, 이렇게.
또 회음부 마사지를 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막달에 많이 하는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체력에 맞게 합니다.
뭐하노?
유도 4일 전 열심히 산책 중. 와, 근데 아파트 이렇게 찍히니까 진짜 이쁘게 나온다.
오늘은 1시간 이상
배 한번 보여주세요. 배 많이 나왔습니다.
소고기 먹고 배임.
<laughs>
안 빼려고 합니다.
이제 진짜 애기 낳으러 갑니다.
있었는데 장사 내 걸.
뭐라고? 근데 너무 춥다.
장사 절대 정도는 준비했는데.
지금 애기 낳으러 가는 사람 아닌 것 같다.
네?
<laughs> 상태가 너무 좋은데?
이거 계단으로 가도 약간 난다.
아, 그래, 계단으로 온 거다.
마지막 운동을 15분 남았다.
7층. 마지막 운동.
7층까지 60칼로리 소모. 네, 잠시만요. 9시 다 됐네. 감량하니까 배가 이제 안 아프다.
그러면 똥 빼었네. <laughs>
아, 감량은 너무 힘들다. 내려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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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나. 아, 그거 먹고 싶노.
진짜 때문에 정신 아, 1분인데 거의. 아, 중이네 거의. 아, 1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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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아, 좀 수술하려는 거.
응?
수술하려는 거.
다 열렸는데?
아, 그럼 수술 안 해도.
아깝지? 안 열려, 안 열려. 여기서도 아까 저기 정원장도 안 열리거나 진행이 안 되거나 그럴 때 수술하자는 거지.
응.
그런 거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견디지? 아, 너무 무서운데, 지금.
내가 얘기했다. 와이프는 제왕 원하지 않는다고.
아, 그래 말이야. 후회할 것 같긴 하다. 아, 근데 너무 아프긴 하다. 이 정도만 해도 아픈데.
3시 16분 수고하셨습니다. 찍으세요, 아빠. 울지 말고 빨리 찍어요.
울지 말고 왜 이래? 왜?
가운데 따뚜. 감사. 우리 애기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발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축하드립니다.
나
첫 식사.
<laughs> 아주 멀쩡해졌네요.
아주 멀쩡해졌어.
불과 몇 시야 지금?
아, 2시간 전만에.
2시간 전만 해도 이 수술 시켜달라고 <laughs> 살려달라고 했던 사람인데.
그니까. 아, 배고파 죽겠다.
<laughs>
오늘은 미역국이랑 같이. 맛있다.
밥 겁나 잘 나옴.
응. 홍합미역국.
홍합 미역국.
응.
밥도 엄마 축하한다.
응.
등남.
아, 이제 살 것 같다.
<laughs> 주사는 겁나 맞고 있죠.
응. 아, 아니, 수액 괜히 했나? 이거 계속 달고 있어야 돼서 싫다.
그래도 하는 게 좋지.
영양제.
내려갔어.
보셨어요?
방금 코 훌쩍 한 것 같은데. 바로 바로 쪼그리 되는데 할아버지.
근데 자꾸.
뭔가 불편한가 보다. 가야겠다. 맞지?